뇌건강 특급 비법을 찾아 나선 제작진. 열심히 운동 중인 조태호 씨 발견. 지금은 누구보다도 건강한 모습인데.
당뇨병을 앓고 있으면서 또 협심증이 있으면서도 계속 술을 먹은 거예요. 하루에 소주 한 병 정도는. 그러다가 계단을 내려오는데 어지러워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내려오는데 그냥 넘어질 것 같아서 전봇대에 이렇게 손을 기대고 그렇게 했습니다. 2008년도에 저한테 뇌경색이 찾아온 겁니다.
뇌경색과 함께 찾아온 언어장애 및 마비 증세.
가슴이 먹먹했죠. 말이 어눌하고 왼쪽 팔과 다리 힘이 없고 걷는 게 제일 불편했죠. 걷는 게.
하지만 진단 후 7년이 지난 지금 그의 걸음에서는 불편함이 조금도 느껴지지 않는데. 심지어 팔다리 운동까지 거뜬하다. 뇌경색 후 지금의 건강을 되찾은 조태호 씨만의 비법은 무엇일까?
운동하고 왔어요?
네.
운동을 다녀왔으니 물부터 마시는데, 그런데 물 색깔이 조금 특별해 보인다.
2011년부터 먹었으니까 금년에 5년차 납니다.
조태호 씨가 뇌경색 후유증을 이겨내는데 도움을 줬다는 특급 비법이 이 물?
이 물이 우리 남편 그 생명을 지켜주는 생명수예요, 이게. 그래서 이 물을 항상 우리는 밥물에도 붓고 찌개에도 붓고 또 막 반찬할 때 여러 가지를 응용해요.
저걸로 밥을 지어요? 아, 그래요?
항시 음료수로도 마시고.
이 물로 지은 밥과 국부터 이건잎 장아찌까지 조태호 씨의 특급 비법으로 차려진 밥상.
아니, 그 병이 오셨던 분 같지가 않으시네.
수시로 먹고 있는, 아.
한 3개월을 먹고 나니까 걸음걸이가 훨씬 가벼워지고 마음도 편해지고 몸도 나를 끝까지 가벼워졌어요. 정말 놀랬죠.
조태호 씨에게는 보물과도 같다는 이것의 정체. 뇌경색 후유증을 극복하게 한 특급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오, 저게 뭘까요, 진짜?
땡땡의 정체?
이 뇌경색 후유증 개선에 도움을 줬다는 이것 대체 뭔가요?
아, 제가 바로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우리 영상 속
아이고, 틈새신다.
아, 느낌 오는데?
주인공을 직접 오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정말 직접 또 뵈니까 뭐 뇌경색 앓으셨다는 뭐 생각 전혀 들지 않을 만큼 건강해 보이시고 참 정정하신데요.
그러시네. 감사합니다.
아까 화면에서 2008년에 뇌경색 발병을 하셨다고.
예, 지금 7년 됐습니다.
아, 7년.
예.
그 당시에 뭐 건강 상태나 그 당시에 혹시 생각이 나세요?
관리를 잘하셨네.
예. 제가 그 평소에 운동을 한답시고 앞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머리가 어지럽고 굉장히 그 어지러워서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앞에 있는 한의원을 갔더니 큰 병원으로 가보라 그래서 가가지고 거기에서 MRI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허.
찍고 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왼쪽 손을 쥐어보라 해서 쥐어봤더니 손이 힘이 없어 쥐어지질 않는 거예요.
안 접혀지지. 소개되는 게.
그 나중에 MRI 결과를 보여주시더니 하얀 부분을 보라 그래요. 그래서 봤더니 저희가 뭐 압니까? 여기가 바로 뇌세포가 파괴된 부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술을 많이 먹어서 그로 인해서 뇌세포가 파괴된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면 술 많이 드셨나 봐요, 선생님?
젊어서 좀 꽤나 먹고 다녔죠.
소주 한 몇 병.
예.
한 번 드시면 몇 병 정도 드세요?
나이 들어서 그 뇌경색 오기 전까지 매일 소주 한 병씩을 먹었어요.
아주 그냥
매일 한 병씩.
매일 그 결과로 의해서 제가 뇌경색을 진단을 받게 된 겁니다.
지냈네.
아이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입원을 했어요.
예. 그 진단 받으시고 뭐 증상 같은 게
어떤 증상?
없으셨나 보네.
증상은 왼쪽 팔과 다리가 힘이 없고 그때 지팽이를 사서 짚고 걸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머리가 어지러운 증세는 많이 갔지만은 아직도 개운치 않고 걸음걸이도 현찮하고 그런 세상을 한 3년 제가 살았죠. 예.
자, 그러면은 아까 집에서 계속 끊임없이 드시더라고요. 그 뇌경색을 정말 좋게 완화시켜준 그 비법은 언제부터 드셨던 거예요?
그때 뇌경색이 있은 지 한 3년 뒤에 아는 사람이 누가 이것을 좀 먹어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아침 저녁으로 계속 마시고 평소에 낮에도 음료수로 계속 먹었죠. 계속해서 먹었더니 한 3개월 후가 되니까 3개월이 지나니까 걸음걸이가 훨씬 부드러워진 거예요. 잘 걷고 아주
3개월 만에.
신기하다.
마음도 안정에 딱 온 것 같고 굉장히 활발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로부터 계속 지금까지도 먹고 있습니다.
궁금해. 이게 뭔지 진짜 궁금하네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3개월 후부터 계속 드셨고 그 전에 3년 동안은 이제 병원 약을 계속 드셨던 거고요.
그때는 병원약을 많이 먹고 가볍게 운동을 하면서 그냥 지냈죠.
네.
예.
그렇군요. 그러면 3개월 후부터 이제 그걸 드시고 그러고 나서는 계속 지금까지 별일이 없으신 건가요?
예, 지금까지 정상인과 완전히 다름없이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제 뭐 팔다리라든지 움직이는 또 말하는 거야, 이건 옛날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세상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하고 뭐고 저는 급해요. 왜 급한지 아세요? 그 정체를 알아야겠어요.
<laughs>
네.
정체가 궁금하셔서.
정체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진짜 그게 뭘까요?
우리 조태호 어르신의 뇌경색 후유증에 이제 도움을 준 건 우리나라에만 주로 이렇게 자생을 하는 남쪽에서 자라는 고유 수종입니다. 학명을 이제 덴트로파낙스 모비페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덴트로라는 뜻은 이제 나무라는 뜻이고 파낙스라는 뜻이 만병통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흔히 만병통치 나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런 나무가 우리나라에 있었어요.
예, 있습니다. 진시황이 구하러 다녔던 불로초가 과연 무엇이냐라고 할 때 여러 가지를 이제 그 후학들이 이제 추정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기도 합니다.
아니 근데 아니 뭐 자꾸 이렇게 조금 조금씩 얘기하지 마시고 답답해 죽겠는데 제 옆에 있는 게 바로 이제 그
덴트로파낙스 모비페라가 있답니다. 네.
그게 우리말, 우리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빨리 열어봐.
빨리 해봐.
확인 좀 해보게.
덴트로파낙스인지 모기는 파는지 빨리 파줘.
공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뭐예요?
아, 잡초네요. 나무 토막하고.
나무 토막. 아니, 선생님, 이게 저 뭔가요, 저게?
저게 이제 최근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황칠나무라고 그럽니다.
황칠나무.
황칠.
황칠나무.
근데 저는 황칠나무 처음 들어봐요. 보기도 처음 본 것 같고.
이 황칠나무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따뜻한 남쪽 주변에서 많이 자생을 하는데요. 이제 한약에서는 맛이 달고 성질이 이제 따뜻하기 때문에 몸에 들어와서 피로를 개선시켜주고 이제 혈액순환에 좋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바로 그 덴트로파낙스 모비펠라 이파리고.
이게 이제
요게 이제 바로 그 덴트로파낙스 모비펠라 기둥이.
황칠나무.
그래요.
황칠나무 그래.
지금 말씀하신 이제 황칠나무가 실제로 이 칠자가 옷칠할 때 칠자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그 효능이 그 옷의 효능과 유사한데요. 그래서
옷
옷이 옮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성분 자체가 인체에 들어오게 되면 남자 같은 경우에도 아랫배로 주로 작용을 해서 남성능을 강화시키는 쪽으로 작용을 해요.
아, 이건 줘봐. 아, 일로 가져와.
여성분들한테는 월경불순, 월경통을 해소하는 데 이제 도움이 됩니다. 우리 조태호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뇌경색으로 인한 그 후유증으로 고생을 이제 하신 건데요. 예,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조금 잘 안 되시고 전체적인 좀 컨디션이 떨어져 있을 때 이 황칠나무를 드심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기본적으로 동맥경화를 개선시켜가지고 혈류를 좀 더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조금 도움을 받으셨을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요. 녹황색 이파리 특히 이제 봄에 나오는 것들은 이제 우리 인체에 들어와서 이 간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이 이파리를 많이 드시면 또 이제 뇌졸중, 후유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거 상추가 아니에요.
황칠나무가 이렇게 중풍 후유증에 대한 효능을 가지는 이유는 그 성분을 보면은 사포닌이나 셀레늄이나 탄닌 같은 성분이 굉장히 풍부해요. 자, 이 성분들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우리 몸에서 지방을 분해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실제 동물 실험을 해보면 황칠나무를 투여한 동물의 혈액 속에서는 우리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하고 막히기 쉽겠죠. 이 부분을 해소해주기 때문에 뇌혈류순환도 좋게 해주고 전반적인 몸의 기혈순환을 좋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왜 편마비 온 쪽에 막 저리거나 관절이 아프거나 이런 증상이 생길 때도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쉬지 않고 계속해서 먹어도 이거는 무리가 없나요? 탈이 없나요?
그러니까요. 선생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응.
대개 이제 논문을 검색을 해보면 뇌경색이 오고 난 뒤에 보통 자발적 회복력으로 좋아질 수 있는 가장 좋은 기간이 6개월 이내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자발적 회복력이 있을 때 밖에서 치료가 들어와야 회복이 조금 빨리 되는 편인데요. 그런 기간이 최대 2년이 지나게 되면 좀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반응을 잘 안 하게 됩니다.
효과가 없어지죠.
그런데도 3년이 지났을 때 황칠나무를 드셨다고 하는 것은, 드시고 효과를 보셨다고 하는 것은 황칠나무 자체가 조태호 어르신의 이제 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받으신 거고요.
정말 효력이
어?
또 최근에 이제 황칠나무에 대한 연구가 이제 활발한데요. 이 황칠나무의 발효 추출액이 이 심혈관계 질환의 원인 중에 하나인 이 혈관 평활근 세포의 증식 및 이동을 제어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황칠나무의 효과 중에서 사포닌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이 사포닌 성분은 인삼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삼에서 사포닌 성분이 하는 일이 혈관을 확장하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뿌리에 많죠.
제가 인삼의 사포닌을 갖고 치매의 원인이 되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그 세포들을 분해하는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그것을 연구한 적이 있는데 치매를 예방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황칠나무도 아마 이 사포닌 성분이 뇌세포 보호 효과와 뇌혈관 보호 효과가 있지 않았나. 특히 이 조태호 어르신 같은 경우는 이 뇌경색 이전에 술을 많이 드셨잖아요. 그러니까 알코올성 치매도 충분히 올 수가 있는 상황이었고 또 뇌경색 후에 발생하는 혈관성 치매도 후유증으로 올 수가 있었는데 꾸준히 이런 사포닌 성분이 뇌세포 보호 효과를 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난 정말 아까부터, 그지?
네.
난 굉장히 궁금한데, 저 아버님께서 그러면 황칠나무 있잖아요. 어떻게 드셨는지 나는 그게 빨리 알고 싶어.
빨리 드시고 싶으셔서.
네.
네.
예, 그 앞에 있는 그 나무 말린 겁니다.
네.
그게 나무.
네.
네네네.
그것을 2리터 정도 물에다가 약 한 30g 내지 40g 정도를 손으로 이렇게 딱 잡으면 집혀요.
네.
그걸 넣고 끓여가지고 식혔다가, 예, 아침으로 막 자고 일어나서 그때 큰 컵으로 2개 먹고,
요 정도. 네.
네.
낮에 또 식간에 먹고, 오후에도 먹고, 잘 때 또 한 컵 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쭉 먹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 한번 이렇게 끓여내면 버립니까? 아니면 또 몇 번 우려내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재탕 하나.
아, 그건 3탄까지 저는 해 먹습니다. 왜냐하면은 한 번 끓여내서 다 나오는 게 아니고, 그 다음 빼냈다가 다시 그것을 2번, 3번 끓인 걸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아지면은 3번까지 끓여서 저는 먹습니다.
그렇군요.
네.
나무에 뭐 특별한 향 같은 건 없는데 그냥 빨리 먹어보고는 싶네요.
그러니까요.
네.
선생님, 저거 저희 좀 같네요.
나무예요, 그냥 나무.
그래서 조태호 어르신이 평소에 드시던 거를 오늘 스튜디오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야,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여자들에게도 좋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또 탐이 나더라고요.
그런 말이에요. 남자들에게도 아주 좋다고요.
네. 이게 아까 조태호 어르신께서 매일 드셨다는 황칠나무를 달인 물, 이게 맞죠?
예, 맞습니다.
예.
네, 차만 먼저 이렇게 한번
자.
네.
네, 저도 차도 한 잔.
드셔보시죠.
아유, 아유, 정말 고맙습니다.
네. 아유, 이런 좋은 걸 먹을 땐 이 마음으로 수양하듯이. 감사합니다.
아우, 나무 냄새가 나.
어떠세요, 선생님?
아니, 거부감은 전혀 없네요.
맛있다. 거부감은 전혀 없어요.
그죠? 네.
뭐.
우엉 말려서 우린 물 드셔보신 분들은 그 맛이랑 되게 비슷해요.
응. 응.
우엉차 마시는 맛이랑 좀 비슷해서 익숙한 맛인 것 같아요.
전혀 뭐 어떤 불편함이나 거부감은 일단 전혀 없고요.
네.
그리고 일단 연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그 나무 냄새가 좀 많이 나요.
네, 맞아요. 아,
그죠?
근데 지금 먹고 나니까 입안이 좀 화하고
좋지? 아, 조금만 더
맞아요.
깨끗해지는 향이 나는데, 지금?
없구나.
네네.
그지?
박하맛 냄새가 좀.
약간?
약간 그래요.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뒤끝이.
제가 이게 좀 박하맛 냄새가 좀 나네요.
상큼하고.